급하다 보니까 남자들이 얘 왜 이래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말이 많은 사람한테 여자가 말을 많이 해봐.
음, 음,
상대방은 절대 싫어한다고. 말 통하는 것 같다고 여자들은 생각을 할 거야.
음.
절대 아니거든. 그런 사람들은 오래 못 가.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선생님만 할 수 있는 컨텐츠예요. 남자 꼬시는 방법이라는 컨텐츠입니다.
남자 꼬시는 방법?
네, 네,
일반 여자들은 그게 좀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우리 같은 경우는 성소수자들이나 트랜스젠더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남자의 심리를 알잖아.
네, 네, 네,
아, 이 사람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고 이런 사람은 또 어떻게 대하면 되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 된다는 게 딱 나오거든.
네,
계산에. 근데 일반 이 여자분들은 그게 안 된다고.
어,
그러다 보니까 남자들이 최고 싫어하는, 잘하는 말이 있어요. 질퍽거리지 말라고.
네.
남자들이, 여자들이 너무 막 오빠 뭐 하고 뭐 하고 얘 왜 이렇게 질퍽거려 이러잖아.
질뻑 혹은 삐약이죠. 아, 네.
질퍽이나 삐약이잖아. 그거 이유는 왜 그러냐면 여자들이
자세 바꾸셨습니다. 네. <laughs>
잘생겼다고 생각하면은 안 돼.
그 남자를,
남자는 애다들으시 달라주면 되고 기다려주면 돼.
음,
그리고 남자들은 호기심이 많아서 여자가 가만히 내숭 떨고 있잖아.
음,
근데 남자들이 내숭 떠는 여자를 좋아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야.
음, 음,
사람이 호기심이 생기거든.
네, 네.
쟤는 뭐지? 쟤는 왜 저러지? 그러다 보면 자꾸 말을 붙인단 말이야.
자, 네,
거의 남자를 꼬시려고 하는 여자들은 보면은 성질이 급해.
네, 네,
급하다 보니까 남자들이 얘 왜 이래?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남자를 꼬시려고 하면 내숭도 좀 필요해. 네.
뭐 예를 들면 우리 이렇게 가보자. 설정을 해보자. 상황 설정.
음, 음, 음,
선생님이 여자고 내가 남자인데 선생님이랑 나랑 선생님이 날 좋아해.
음,
근데 나는 선생님한테 관심이 없어.
음.
그때 관심을 끌게끔 하는 방법.
그러면 그 상대방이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냐, 말을 적게 하는 사람이냐.
음, 음. 말수가 적어요.
적어요?
어,
그러면은 그 사람이 좋아하는 컨셉트를 자꾸 자기가 얘기를 해야지.
음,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 있어요. 사주의 남자들이 말이 없는 사람들은, 없는 사람들은 대부분, 좀 사주에 물이 없는 사람들이야.
음, 음.
조용한 사람들이라고. 그런 사람들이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 주위에 있는 것 같고 흥미를 끌어줘야 돼.
어떻게?
그냥 오늘 날씨가 좋아요?
어,
어때요? 이렇게 물어보든가, 취미가 뭐세요?
네, 음, 음,
라고 이렇게 물어본다든가, 한 남자는 딱 세 마디, 네 마디, 딱 다섯 번만 물어보면 그 다음부터 남자가 얘기를 하게 돼 있다고.
음, 아,
남자들은. 얘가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
네, 음,
그러면 남자들이 이때 마음의 문을 먼저 열려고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 남자가 성격이 급한 사람한테, 말이 많은 사람한테 여자가 말을 많이 해봐.
음, 음,
상대방은 절대 싫어한다고. 말 통하는 것 같다고 여자들은 생각을 할 거야.
음.
절대 아니거든. 그런 사람들은 오래 못 가.
자, 이 여성분들이 보시는 것 중에서 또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언제 나를 줘야 되는지.
나를 좋아해. 요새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근데 여성분들은 그걸 고민을 많이 하세요.
요새는 여자들이 더 무서워. 나 같으면 채 한 달은 가야 될 것 같아. 그래야지 좀 남자가 좀 쉽게 보지 않을까.
좀 약 올리고. 근데 내가 거기서 고삐에 큰이 풀려버리면,
그건 이제 아버지지.
다음날 연락이 안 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가서 또 속궁합이 맞으면 또 그런 수도 있고. 근데 이 사주에 이런 게 있어요. 이 부부끼리도 마찬가지고 연인끼리도 마찬가지고, 이 살을 닿으면 스킨십을 하면 하고 싶은 사람이 있고 스킨십 하고 싫은 사람이 있어.
선생님이 이 연애, 남자 꼬시는 거에 대한 이 장르가 선생님이 특화돼 있으시다고 선생님 의견이시니까 우리 한번 이걸로 컨텐츠를 쭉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네. 그래도 나 미친년 소리 들으면 어떡하고?
네?
<laughs> 나 미친년 소리 들으면 어떡해요?
왜 미친년이에요, 이게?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해서 상황별로 댓글 달아주시면 선생님 요런 요런 상황이에요. 이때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저희가 선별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만한 상황이면 그 주제를 가지고 선생님이 어드바이스랑 티키타카 하는 것들에 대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네. 네. 그래요.
댓글에 연애에 고민이신 그 부분에 대한 걸 담아주시면 우리 또 예원당 선생님이 그거에 대한 그 피드백.
진짜 있어요. 다음 기회에 내가 말해 주겠지만, 여자도 자궁살이 있지만 남자 성기에도 살이 있어요. 다음에 얘기해 줄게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많이 기대 부탁드리면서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